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심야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는 헌법 제칠십칠 조가 정한 엄격한 요건과 절차에 대한 논란을 촉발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조치가 전시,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라는 법적 요건을 충족했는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며, 이는 대통령의 핵심 직무인 헌법 수호 의무와 충돌할 가능성이 있는 사건으로 기록되었습니다. 국회는 헌법 제육십오 조에 따라 대통령이 직무집행에 있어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한 때에 탄핵 소추를 할 수 있습니다. 이는 권력분립 원칙 아래 행정부 최고 책임자에 대한 국회의 최종적 견제수단으로 단순한 정치적 공방을 넘어 국가 기본 질서 수호를 위한 법적 장치임을 의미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탄핵 소추 요건은 그 중대성에 따라 높은 하드웨어를 설정하고 있습니다. 국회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내내 두 차례에 걸친 탄핵 소추안 표결을 진행했습니다. 첫 번째 안건은 의결 정족수 미달로 부결되었으나 두 번째 표결에서는 재적의원 이백팔십구 명 중 찬성 이백사 표로 가결 요건을 충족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탄핵 소추가 국회 본회의에서 재적의원 과반수 발의와 재적의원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이라는 높은 합의를 필요로 하는 정치적 법적 과정임을 알 수 있습니다. 탄핵 소추안 가결로 대통령의 권한은 정지되었고 사건은 헌법재판소로 이관되어 약 사 개월간의 심리를 거쳤습니다. 헌법재판소법에 따라 재판관 구 명 중 육 명 이상의 찬성이 필요했으며 쟁점은 비상계엄 선포의 위헌성 여부에 집중되었습니다. 이 단계는 정치적 공방을 넘어 순수히 법리적 근거에 기반한 최종적인 헌법 해석과 적용이 이루어지는 영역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 일 헌법재판소는 재판관 전원일치로 파면을 선고하며 비상계엄 선포를 중대한 헌법 위반으로 규정했습니다. 이 결정은 탄핵 제도가 궁극적으로 권력의 남용을 방지하고 헌법 질서를 수호하려는 본연의 목적을 재확인했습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이러한 절차는 국가적 위기 이후 통치 시스템의 균형 회복과 민주주의 공고화를 위한 심층적 성찰의 계기를 제공합니다.